자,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분은 정말 복된 사람인 줄 믿습니다. 아멘. 예. 제가 왜 이 말씀을 먼저 꺼냈냐면 오늘 말씀에서 그것을 증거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26절에 보면 노아의 때에 된 것 같이 인자의 때도 그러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인자의 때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재림 때를 얘기하는 거죠. 그 예수님의 재림 때가 노아의 때와 같다. 자, 이 말은 뭐냐면 27절에 보니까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망시켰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 때에 세상이 끝나고, 믿는 사람들은 천국으로, 또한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지옥으로, 그렇게 심판받게 될 것에 대해서 우리는 알고 있죠. 자, 그러나 이 세상 사람들은요, 그것을 알지도 못하고 또 믿지도 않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얘기를 해도 믿지를 않아요. 그저 먹는 거, 마시는 거, 또 세상 장가 들고 시집가고 등등 세상적인 그런 일에 집중을 합니다. 그러다가 결국 설마 설마 했던 그 일이 닥치게 되어지는 거죠. 노아의 때가 바로 그랬다는 거예요. 노아가 가만히 있었겠어요? 100년 동안 노아의 방주를 지으면서 사람들에게 얘기를 했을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그에 대해서 믿지 않았겠죠. 오히려 너 미쳤구나 라고 미친 사람 취급을 했을 거예요. 자, 그러다가 결국 멸망을 당했다는 얘기예요. 자, 또 한 가지 롯의 때와 같으리라 라고 또 다음 절에 말하고 있어요. 또 똑같아요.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한다, 멸망한다. 아무리 떠들어대도 사람들은 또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는 것에 어떻게 살까, 어떻게 먹을까, 어떻게 마실까, 어떻게 입고 살까, 저 사람들보다 어떻게 하면 더 잘 살까, 이거에만 신경 쓰다가 결국은 멸망당하고 만다는 거예요. 인자의 때도 역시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인자의 때도 역시 마찬가지. 결국 그렇습니다. 우리가 복되다는 거죠. 이렇게 매일매일 새벽마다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이 시간을 갖는 여러분들은 참 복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그것에 순종하고 또 그날을 준비하는, 예, 그런 자, 예, 그런 자가 됐다라고 하는 사실 이 자체가, 아유, 남들은 자고 있는데 나는 여기서 뭐 하고 있나? 아, 나는 피곤한데 여기서 이렇게 일과 해봤자 뭐 하나? 이게 아니에요. 예, 그런 게 아니에요. 정말 그들이 세상에 먹고 자고 예, 그런 거에만 신경 쓰고 있는 그때에 우리는 말씀 앞에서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있는 이 자체가 정말 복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복된 사람인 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그럴 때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 두 가지를 조심하라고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시는데 32절에 한번 보세요. 32절에 보니까 롯의 처를 기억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롯의 처를 기억하라고 하실까요? 예, 도망 나올 때 어떻게 했어요? 롯의 처가? 뒤돌아봤어요. 예, 뒤돌아봤어요. 뒤돌아보지 말라 그랬는데. 자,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뒤돌아보면 안 돼요. 예, 뒤돌아보면 안 돼요. 예, 그 옛날의 삶으로 뒤돌아보면 안 된다고. 아, 옛날에 내가 잘 살았는데, 옛날에 내가 좀 자유롭게 살았는데, 내가 왜 지금은 왜 이렇게 힘들게 사나. 막 이런 식으로 옛날의 삶을, 예, 돌아봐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킬 때에, 예, 그 백성들에게 명령하신 것이 있습니다. 절대로 이집트로 돌아가지 말라고. 예, 절대로 이집트로 돌아가지 말라고 그렇게 명령을 하시는데요. 이 또한 똑같은 의미예요. 옛날에 세상적인 그런 삶으로 다시는 돌아가지 말라고. 그것이 합당해 보여도, 그것이 풍요로워 보여도 그것에 미련을 절대로 두지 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길로 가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의 길은 어떤 길이십니까? 바로 그리스도의 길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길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 길이 진리의 길이고 생명의 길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걸 믿고 가는 사람들입니다. 예, 저들은 그렇게 살아야 좋은 길이다라고 생각하면서 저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살아가고 있겠죠? 그러나 우리는 그런 길을 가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만의 길을 가는 거예요. 우리만의 길은 어떤 길입니까? 바로 구원의 길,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시는 예수님의 그 길로 가는 거예요. 우리만의 길을 고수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뒤돌아보지 마시고 저 세상 사람들 부러워하지 마시고 우리의 길이 진리의 길임을 여러분들 믿으시면서 예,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그런 삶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예, 그래서 그 길에 정말 온전한 그 길을 갈 수 있기 위해서 더욱더 깨어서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그리고 그 길이 진리의 길임을 분명하게 알기 위해서 말씀 앞에 서는 그런 여러분들 되어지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중에 한 사람도 낙오자 생기지 아니하고 다 천국에서 우리 만나 뵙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예, 이 중에 한 사람도 빠지지 않겠죠? 아멘. <laughs> 예, 그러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예, 겉은 막 신앙인인 척하고 그 내면은 그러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준비해야 돼요. 자, 뭘 준비를 해야 될까요? 예수님이 또 이렇게 말씀하실 때 준비해야 될 게 뭐냐면 21절, 이거는 우리 함께 읽어야 될 것 같습니다. 21절 우리 함께 읽읍시다. 시작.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가 어디에 있습니까? 여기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뭐예요? 천국이에요? 예, 우리가 죽으면 어디 갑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어디에 있어요? 여기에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정의한다면 어떤 뜻이 될까요? 하나님이 통치하는 곳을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거예요. 나 자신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통치를 받는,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게 하는 그런 자가 되어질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거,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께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가진 자입니다. 이게 다른 데 있지 않아요. 내가 뭐 예수님 잘 믿으면 죽어서 어디 저기 뭐 우주에 어디에 뭐 이렇게 별이 있는데 그곳에 가고 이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우리에게 임했습니다. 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임했습니다. 오늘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주님께 순종할 때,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을 때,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섬길 때에 그때 하나님의 나라는 만들어진 거예요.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딴 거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 내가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 절대적으로 순종하며 나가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으며 나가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어 그 말씀대로 내가 살아가는 그 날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에 임한 날이 되어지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이걸 우리가 준비해야 돼요. 이걸 준비해야 돼요. 여전히 하나님을 따라간다 하면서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은 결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싸워야 돼요. 나 자신과 끊임없이 싸워야 돼요. 나를 죽이는 작업들을 해야 돼요. 그리고 주님의 뜻을 쫓아가는 훈련을 계속 해야 돼요. 그러면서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시켜 나가야 된다고요. 예. 자, 여러분 오늘 하루 여러분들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어지는 그 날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두 번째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 바로 34절 35절, 예, 우리 또 같이 읽어야 되겠습니다. 34, 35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밤에 둘이 한 자리에 누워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함께 맷돌을 갈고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라. 아멘. 자, 무슨 말입니까? 언제인지 모른다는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나와 함께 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은 데려감을 받고 한 사람은 남겨둠을 받을 것이다. 언제인지 모른다는 얘기예요. 자, 오늘 찬양이 그러죠. 주 어느 때 다시 오실는지 아는 이가 없으니. 예, 이렇게 찬양하고 있어요. 자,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이거예요. 어느 순간, 아이, 오늘은 괜찮겠지, 지금은 괜찮겠지 라고 하는 그 순간에 주님이 오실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갖고 있어야 돼요? 예, 준비되어진 마음. 또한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제가 목회를 이렇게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어요. 어떤 마음? 다급한 마음으로. 언제 오는지, 오늘일런지 내일일런지 모르니까 다급한 마음을 가져야 되겠다. 긴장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예, 그 마음을 갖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한 영혼이라도 바로 세우고 한 영혼이라도 진실된 믿음 가운데 거하게 우리 성도들을 다급한 마음을 갖고 이끌어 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되어지는데, 사랑하는 여러분, 혹이라도 여러분들 가족 안에 아직도 믿음이 없는 자들이 있다면, 또한 여러분들의 친인척 가운데 또 가까운 이웃 가운데 아직도 저 사람은 구원받아야 되는데 라고 하는 그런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 우리 이 마음 가졌으면 좋겠어요. 언제 일는지 모르니까 다급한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이런 마음은 갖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언젠가는 오겠지. 이런 마음은 갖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언젠가는 오겠지. 예, 그 언젠가는 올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구원받아야죠. 그 이후에는 기회가 없는 거예요. 그 이후에는 시간이 없는 거예요. 주님이 언제 오실런지 우리는 알지 못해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 안에 다급한 마음, 예, 다급한 마음을 가지시고 긴장된 마음을 좀 가지시고 내 주변에 가까이 있는 저 영혼이 반드시 구원되어져야 된다. 근데 교회 다녀도 그 영혼이 아직 구원에 이르지 못한 영혼들이 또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영혼들을 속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에 온전히 이룰 수 있는 믿음으로 이끌 수 있도록 우리가 좀 더 다급한 마음을 갖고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고 또한 믿음을 나눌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두 가지 롯의 처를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날이 언제 올는지 우리가 알지 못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것을 조심하면서 우리 믿음을 다시 한번 쪼이고 나태하거나 게으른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좀 긴장되어지고 다급한 마음으로 우리 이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